우하향의 수요 곡선이 불변이고 우상향의 공급 곡선이 증가하면 균형 가격은 하락하고 균형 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 곡선인 D1과 우상향의 공급 곡선인 S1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1입니다. 수요는 불변이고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공급 곡선이 우하향으로 이동하므로 수요 곡선인 D1과 우하향으로 이동한 공급 곡선인 S2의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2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1에서 수요가 불변이고 공급이 증가한 두 번째 균형점 E2로 이동하면 균형 가격은 하락하고 균형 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수요 곡선이 완전 탄력적인 경우로서 불변이고 우상향의 공급 곡선이 증가하면 균형 가격은 불변이고 균형 거래량은 증가합니다. 따라서 우상향의 공급 곡선이 증가하면 우하향의 수요 곡선이 탄력적일수록 균형 거래량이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수평선인 수요 곡선 D2와 우상향의 공급 곡선 S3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인 E3입니다. 수요는 불변이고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공급 곡선이 우하향으로 이동하므로 수요 곡선 D2와 우하향으로 이동한 공급 곡선 S4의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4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3에서 수요가 불변이고 공급이 증가한 두 번째 균형점 E4로 이동하면 균형 가격은 불변이고 균형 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수요 곡선이 완전 비탄력적인 경우로서 불변이고 우상향의 공급 곡선이 증가하면 균형 가격은 하락하고 균형 거래량은 불변입니다. 따라서 우상향의 공급 곡선이 증가하면 우하향의 수요 곡선이 비탄력적일수록 균형 가격이 하락합니다. 예를 들어 수직선인 수요 곡선 D3와 우상향의 공급 곡선인 S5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5입니다. 수요는 불변이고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공급 곡선이 우하향으로 이동하므로 수요 곡선 D3와 우하향으로 이동한 공급 곡선 S6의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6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5에서 수요가 불변이고 공급이 증가한 두 번째 균형점 E6로 이동하면 균형 가격은 하락이고 균형 거래량은 불변입니다.
우하향의 수요 곡선이 불변이고 우상향의 공급 곡선이 감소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 우상향의 공급 곡선 S1과 우하향의 수요 곡선 D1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1입니다. 수요는 불변이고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 공급 곡선이 좌상향으로 이동하므로 수요 곡선 D1과 좌상향으로 이동한 공급 곡선 S2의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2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1에서 수요가 불변이고 공급이 감소한 두 번째 균형점 E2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우상향의 공급 곡선이 불변이고 우하향의 수요 곡선이 증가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 곡선 D1과 우상향의 공급 곡선 S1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1입니다. 공급은 불변이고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수요 곡선은 우상향으로 이동하므로 공급 곡선 S1과 우상향으로 이동한 수요 곡선 D2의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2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1에서 공급이 불변이고 수요가 증가한 두 번째 균형점 E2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공급 곡선이 완전 탄력적인 경우로서 불변이고 우하향의 수요 곡선이 증가하는 경우 균형가격은 불변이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따라서 우하향의 수요 곡선이 증가할 때 우상향의 공급 곡선이 탄력적일수록 균형거래량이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 곡선 D3와 수평선인 공급 곡선 S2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3입니다. 공급은 불변이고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수요 곡선은 우상향으로 이동하므로 공급 곡선 S2와 우상향으로 이동한 수요 곡선 D4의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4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3에서 공급이 불변이고 수요가 증가한 두 번째 균형점 E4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불변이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공급 곡선이 완전 비탄력적인 경우로서 불변이고 우하향의 수요 곡선이 증가하는 경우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불변입니다. 따라서 우하향의 수요 곡선이 증가할 때 우상향의 공급 곡선이 비탄력적일수록 균형가격이 상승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 곡선 D5와 수직선인 공급 곡선 S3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5입니다. 공급은 불변이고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수요 곡선은 우상향으로 이동하므로 공급 곡선 S3와 우상향으로 이동한 수요 곡선 D6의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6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5에서 공급이 불변이고 수요가 증가한 두 번째 균형점 E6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불변입니다. 수요 증가폭과 공급 증가폭이 같으면 균형가격은 불변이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1과 우상향의 공급곡선 S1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1입니다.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수요 곡선은 우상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공급 곡선은 우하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증가폭과 공급의 증가폭이 동일하다는 것은 기존 수요 곡선 D1과 우상향으로 이동한 수요 곡선 D2의 폭과 기존 공급 곡선 S1과 우하향으로 이동한 공급 곡선 S2의 폭이 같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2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1에서 수요의 증가폭과 공급의 증가폭이 동일한 두 번째 균형점 E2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불변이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수요의 증가폭보다 공급의 증가폭이 큰 경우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3와 우상향의 공급곡선 S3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3입니다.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수요 곡선은 우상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공급 곡선은 우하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증가폭보다 공급의 증가폭이 크다는 것은 기존 수요 곡선 D3와 우상향으로 이동한 수요 곡선 D4의 폭보다 기존 공급 곡선 S3와 우하향으로 이동한 공급 곡선 S4의 폭이 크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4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3에서 수요의 증가폭보다 공급의 증가폭이 큰 두 번째 균형점 E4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수요의 증가폭이 공급의 증가폭보다 큰 경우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5와 우상향의 공급곡선 S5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5입니다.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수요곡선은 우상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공급곡선은 우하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증가폭이 공급의 증가폭보다 크다는 것은 기존 수요곡선 D5와 우상향으로 이동한 수요곡선 D6의 폭이 기존 공급곡선 S5와 우하향으로 이동한 공급곡선 S6의 폭보다 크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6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5에서 수요의 증가폭이 공급의 증가폭보다 큰 두 번째 균형점 E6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수요 증가폭과 공급 감소폭이 같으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불변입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1과 우상향의 공급곡선 S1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1입니다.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수요곡선은 우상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 공급곡선은 좌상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증가폭과 공급의 감소폭이 동일하다는 것은 기존 수요곡선 D1과 우상향으로 이동한 수요곡선 D2의 폭과 기존 공급곡선 S1과 좌상향으로 이동한 공급곡선 S2의 폭이 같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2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1에서 수요의 증가폭과 공급의 감소폭이 동일한 두 번째 균형점 E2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불변입니다. 수요의 증가폭보다 공급의 감소폭이 큰 경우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3와 우상향의 공급곡선 S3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3입니다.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수요곡선은 우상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 공급곡선은 좌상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증가폭보다 공급의 감소폭이 크다는 것은 기존 수요곡선 D3와 우상향으로 이동한 수요곡선 D4의 폭보다 기존 공급곡선 S3와 좌상향으로 이동한 공급곡선 S4의 폭이 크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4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3에서 수요의 증가폭보다 공급의 감소폭이 큰 두 번째 균형점 E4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수요의 증가폭이 공급의 감소폭보다 큰 경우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5와 우상향의 공급곡선 S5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5입니다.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수요곡선은 우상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 공급곡선은 좌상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증가폭이 공급의 감소폭보다 크다는 것은 기존 수요곡선 D5와 우상향으로 이동한 수요곡선 D6의 폭이 기존 공급곡선 S5와 좌상향으로 이동한 공급곡선 S6의 폭보다 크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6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5에서 수요의 증가폭이 공급의 감소폭보다 큰 두 번째 균형점 E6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공급은 불변이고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1과 우상향의 공급곡선 S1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1입니다. 공급은 불변이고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수요곡선이 좌하향으로 이동하므로 공급곡선 S1과 좌하향으로 이동한 수요곡선 D2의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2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1에서 공급이 불변이고 수요가 감소한 두 번째 균형점 E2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수요 감소폭과 공급 증가폭이 같으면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불변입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1과 우상향의 공급곡선 S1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1입니다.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수요 곡선은 좌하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공급 곡선은 우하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감소폭과 공급의 증가폭이 동일하다는 것은 기존 수요 곡선 D1과 좌하향으로 이동한 수요 곡선 D2의 폭과 기존 공급 곡선 S1과 우하향으로 이동한 공급 곡선 S2의 폭이 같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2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1에서 수요의 감소폭과 공급의 증가폭이 동일한 두 번째 균형점 E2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불변입니다. 수요의 감소폭보다 공급의 증가폭이 큰 경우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3와 우상향의 공급곡선 S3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3입니다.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수요 곡선은 좌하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공급 곡선은 우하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감소폭보다 공급의 증가폭이 크다는 것은 기존 수요 곡선 D3와 좌하향으로 이동한 수요 곡선 D4의 폭보다 기존 공급 곡선 S3와 우하향으로 이동한 공급 곡선 S4의 폭이 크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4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3에서 수요의 감소폭보다 공급의 증가폭이 큰 두 번째 균형점 E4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수요의 감소폭이 공급의 증가폭보다 큰 경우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5와 우상향의 공급곡선 S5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5입니다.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수요 곡선은 좌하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공급 곡선은 우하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감소폭이 공급의 증가폭보다 크다는 것은 기존 수요 곡선 D5와 좌하향으로 이동한 수요 곡선 D6의 폭이 기존 공급 곡선 S5와 우하향으로 이동한 공급 곡선 S6의 폭보다 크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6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5에서 수요의 감소폭이 공급의 증가폭보다 큰 두 번째 균형점 E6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수요 감소폭과 공급 감소폭이 같으면 균형가격은 불변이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1과 우상향의 공급곡선 S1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1입니다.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수요곡선은 좌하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 공급곡선은 좌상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감소폭과 공급의 감소폭이 동일하다는 것은 기존 수요곡선 D1과 좌하향으로 이동한 수요곡선 D2의 폭과 기존 공급곡선 S1과 좌상향으로 이동한 공급곡선 S2의 폭이 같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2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1에서 수요의 감소폭과 공급의 감소폭이 동일한 두 번째 균형점 E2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불변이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수요의 감소폭보다 공급의 감소폭이 큰 경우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3와 우상향의 공급곡선 S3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3입니다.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수요곡선은 좌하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 공급곡선은 좌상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감소폭보다 공급의 감소폭이 크다는 것은 기존 수요곡선 D3와 좌하향으로 이동한 수요곡선 D4의 폭보다 기존 공급곡선 S3와 좌상향으로 이동한 공급곡선 S4의 폭이 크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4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3에서 수요의 감소폭보다 공급의 감소폭이 큰 두 번째 균형점 E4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상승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수요의 감소폭이 공급의 감소폭보다 큰 경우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 우하향의 수요곡선 D5와 우상향의 공급곡선 S5의 교차점이 첫 번째 균형점 E5입니다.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수요곡선은 좌하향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 공급곡선은 좌상향으로 이동하며 수요의 감소폭이 공급의 감소폭보다 크다는 것은 기존 수요곡선 D5와 좌하향으로 이동한 수요곡선 D6의 폭이 기존 공급곡선 S5와 좌상향으로 이동한 공급곡선 S6의 폭보다 크고 그 교차점이 두 번째 균형점 E6입니다. 첫 번째 균형점 E5에서 수요의 감소폭이 공급의 감소폭보다 큰 두 번째 균형점 E6로 이동하면 균형가격은 하락하고 균형거래량은 감소합니다.
다른 조건이 동일할 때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또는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 균형 가격은 상승합니다. 소득 증가, 대체재의 가격 상승, 보완재의 가격 하락, 인구 증가, 가격 상승 예상, 선호도 증가, 금리 인하, 세율 인하는 수요의 증가 요인입니다. 원가 상승, 토지 이용 규제의 강화, 가격 하락 기대, 건설업체 수의 감소, 보조금 감소는 공급의 감소 요인입니다. 다른 조건이 동일할 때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또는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 균형 가격은 하락합니다. 소득 감소, 대체재의 가격 하락, 보완재의 가격 상승, 인구 감소, 가격 하락 예상, 선호도 감소, 금리 인상, 세율 인상은 수요의 감소 요인입니다. 원가 하락, 토지 이용 규제의 완화, 가격 상승 기대, 건설업체 수의 증가, 보조금 증가는 공급의 증가 요인입니다.